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오늘 그 대추 혹파리며 그 신초 제거하러 이렇게 꽃 상태도 볼 겸 이렇게 두루 살피며 보고 있는데요. 아, 박쥐나방에 대한 생각을 바꿔야 되겠네요. 어, 작년에는 그 박쥐나방 그 피해 본 데가 한 군데도 없었거든요. 어, 그 신초 먼저 번에 올려준 거 보셨나 모르겠지만 그 신초 그 기부 쪽을 삼 센티미터 내지 오 센티미터 정도 고개 스미치온을 뿌려주면은 뭐 이상이 없었는데, 올해는 뭐 붓으로 발라줬어요. 근데 다행히 보니까 그 부분을 가해한 거는 없는데, 이놈들이 이제 가해할 곳이 없으니까 다른 곳을 가는데, 이거는 그 전년도 신초예요. 전년도 신초 끝부분에 잎줄기 쪽을 가해를 했네요. 그래서 뭐 미리 저기 떨어진 거는 잎이 이렇게 됐고, 어, 잎을 건드리니까 끝에 이제 그 혹파리가 있어서 따니까 확 제껴지는데 보니까, 어, 박쥐나방 일어났네요. 아, 이놈들 참. 그리고 이제 또 어떤 걸 보니까 올해는 한 대여섯 군데 당했는데요. 그 신초 삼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부-, 부분이 아니라 한 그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분, 거기를 가해한 것도 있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이것도 좀 예방도 좀 달리 좀 더 신중하게 좀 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박쥐나방은 진짜 피해 대단하거든요. 어, 신초 전체 기부 쪽을 당하면 뭐 한 칠, 팔십 센티미터, 일 미터 뭐 이런 거가 대추가 한 일 킬로그램 이상 달린 거를 포기를 해야 되는데, 아, 이거는 천상 뭐 달리 방법 없고 어차피 자른 거니까 이게 전지가위로 재 잘라가지고 애벌레까지 잘라버릴 겁니다. 아, 여러분들 제가 그 한 거 조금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전년도 신초도 이렇게 가해를 하고요. 음, 삼 센티미터 내지 오 센티미터 부분만 하는 게 아니라 할 데가 없으면 그 더, 어, 위에도 한다는 거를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제발 좀 이런 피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한 손으로 촬영하다 보니까 보여드리지를 못했는데, 어, 지금 그래서 이제 그 촬영을 끝내고 이렇게 자르다 보니까 요 속에 애벌레가 있어요. 어, 요 속에 보시면 저게 애벌레예요. 지금 아마 일부분 잘렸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, 저게 이제 그 스미치온 원액 같은 거를 그 구멍을 차서 뿌려주면 싹 겨 나와요. 그랬다가 쏙 들어갑니다. 그랬다가 또 다시 가만히 내버려두면 나와서 이제 몸이 한 삼분의 이 정도 빠졌을 때 그때 손으로 문대서 죽이고 그러는데, 아, 참. 저, 저걸 내버려 두면은 내년에 또 엄청난 피해가 더 생기겠죠.
어, 참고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박쥐나방 그렇게 요즘에는 흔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게 그 대추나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모든 나무에 거의 다 가해를 해요. 그래서 뭐 상당히 제일 큰 피해를 주는 충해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이런 피해 여러분들은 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결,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데 삼 센티미터 내지 오 센티미터 신초 그 기부 쪽을 주로 가해를 하지만 이제는 이름, 이놈들도 진화를 해가지고 좀 더 위쪽, 어, 다른데 엉뚱한 것도 가해한다는 것을 지금 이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